차트를 분석해주는 남자 셀레나입니다. 제가 지투파워 추천을 드렸었는데 지투파워 급등한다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고 많이들 사셨나 모르겠네요. 피디님은 사셨어요?
아유, 제 아유, 이틀 전에 사가지고 흐지부지 하길래 뺐거든요. 뺐더니만 오늘 그냥 아유 지금 아유, 내가 지투파워 안 들어가고 내가 왜 C랩이랑 셀트리온 들어가가지고 <laughs> 진짜 미치겠습니다. 네, 진짜 미치겠습니다. 어라 저 너무 오늘 화가 나가지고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요. 정말 아직도 흥분이 안 가라앉습니다. 진짜.
아니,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뭐 실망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좀 아쉽긴 하네요. 왜냐면 자리가 워낙 좋은 자리였고
발로 뛰어 정보 수집하고 전문가의 완벽한 분석이 돋보이는 채널 돈이머니. 영상을 보기 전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
저도 그냥 차트 딱 보자마자 이거 괜찮은데요? 이거 급등 임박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. 제가 근거 있게 좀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왜 이 종목이 급등할 수 있었냐. 물론 이제 회사도 이제 뭐 원전주에다가 이전에 뭐 누가 이제 뭐 왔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있었겠지만 일단 이평선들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평선들을 봤을 때 지금 어떻게 돼 있나요? 이렇게 모여 있죠.
모여, 네.
근데 모여 있는 형태가 골든 크로스가 나 있어요.
음,
골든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에서 정배열까지 돼 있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 평균적인 값들이 캔들로 인해서 올라와서 준비가 됐다는 신호거든요. 그럼 혹시라도 이전에 있었던 게 저점일 수 있는 근거가 있을까? 이런 것들을 찾아봐야 돼요. 한마디로 여기에서 고점에서부터 반등했었던 저점 자리를 확인해야 되고 소파동으로도 여기 있었던 저점 자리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전에 있었던 저점도 올릴 수 있을 만한 근거가 있는 자리냐, 이런 것들을 확인해야 되는데 첫 번째부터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고점에서부터 저점, 그리고 반등 구간이 618이었어요. 618 구간에다 저항을 대면은 1.236에서 반등을 했죠. 저점입니다. 첫 번째 저점. 두 번째 반등을 한 뒤에 차트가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한 파동이 나오고 786까지 반등을 줬네요. 자, 1.236에서 반등, 두 번째 저점 확신을 줬죠. 근데 그 저점을 깨지 않고 올라온 상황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준다. 근데 이 박스권을 만들어줬을 때 모양새는 수렴 구간이었다. 힘을 모으고 있다. 힘을 모으는 구간에서 위쪽으로 올라왔는데 올라온 순간 이평선의 지지를 받았다? 몇 개를 확인한 겁니까? 이게 몇 개를 확인한 거예요? 이평선 확인했죠. 저점 확인 두 번 했죠. 캔들 위쪽으로 돌파돼서 안착한 것까지 확인했죠. 힘 모으는 수렴 구간까지 확인했죠. 4개, 5개 정도 확인한 거거든요. 그러면 근거가 5개나 있어요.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. 그러면 들어가셔야죠. <laughs> 그렇죠? 근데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을 때 저는 지투파워가 충분하게 전 고점을 뚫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. 이제 막 처음으로 골든크로스가 생긴 종목입니다. 원전주고요. 돈이 없는 회사가 아니에요. 정부에서도 밀고 있고요. 그렇게 되면 이게 단순한 반등으로 그칠 수 있을까요? 아니라고 봅니다. 생각에는 추세를 받아서 위쪽으로 추가적으로 상승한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단 지금은 전에 있었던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를 재보고 눌린 타점이 618이거든요. 근데 618 타점을 1대1로 대보면 지금 오늘에 대한 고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내일은 조정을 받을 수 있을지 위쪽으로 갈 수 있을지 살짝 좀 의문입니다. 그렇긴 하지만 만약에 간다라고 하면은 14,190원 정도가 맥시멈이 아닐까 정도 생각하고 있고, 퍼센테이지로 따져보면 뭐 한 14%, 17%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이 선을 좀 넘지는 않을 것 같고 1대1 상황에서는 건전하게 다시 한번 재조정을 받으면 좋을 것 같다. 만약에 ABC로 해서 여기서 딱 떨어져 준다. 근데 올라가면 모르겠지만 만약에 떨어져 준다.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매수를 잡을 수 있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이전에 있었던 고점 자리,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면 거기가 또 타점이 되는 거고요. 두 번째 지지자리, 두 번째는 뭐냐면 이평선들이 이쁘게 이렇게 이쁘게 이제 정배열해서 갈 거예요. 이격도가 벌어지면서. 그러면 첫 번째 지지선인 60일선이나 그 다음 지지선인 120일선을 터치를 할 겁니다. 그럼 터치했을 때 거기가 다시 한번 매수를 잡을 수 있는 기회다. 웬만해서는 일봉상 이렇게 정배열이 되어 있는 상태는 큰 악재가 아닌 이상 한 번에 뚫기는 굉장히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타점이 오신다면 후회하지 마시고 꼭 한번 잡아보세요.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종목입니다. 지투파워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셨죠, 피디님?
네. <laughs>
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
네. 화이팅!